안녕하세요. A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프로처럼 보이는, 잘 치는 사람처럼 보이는 몇 가지 방법을 연습해 볼 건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연습한다고 해서 골프 점수가 줄어드는 것은 아니지만 골프는 좀 보기 좋게 친다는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심각하거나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요. 그냥 편하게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많은 분들이 피니쉬를 끝까지 못하거나 아니면 피니쉬를 하더라도 피니쉬가 끝나기 무섭게 바로 내려와 버리는 분들이 많은데, 피니쉬를 끝까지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선 확실하게 하는 것도 내 스윙을 보기 좋게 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Good shot이나 miss shot 상관없이 피니쉬를 끝까지 정확하게 확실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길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니쉬를 끝까지 한다는 것은 스윙을 잘 했다는 의미도 있지만 골퍼를 좀 보기 좋게 만드는 효과도 있죠. 특히 연습 스윙에서 피니쉬를 하기는 하는데 피니쉬가 끝나기 무섭게 바로 급하게 휙 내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 스윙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식으로 급하게 휙 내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연습 스윙도 여유 있게 확실하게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자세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내려오는 것이 훨씬 더 보기 좋고요. 그리고 잘 치는 골퍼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습 스윙 얘기가 나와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연습 스윙은 꼭 볼 뒤에 나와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볼 바로 옆에서, 볼 바로 뒤에서 연습 스윙을 하면 초보 때는 실수로 볼을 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연습 스윙은 확실하게 뒤로 나와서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연습 스윙을 하는 게 보기에 좋고요. 이런 식으로 목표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연습 스윙을 해도 괜찮고요. 이런 식으로 서서 목표 방향을 바라보면서 연습 스윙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연습 스윙으로 몸도 풀면서 방향도 점검을 하는 거죠. 이렇게 볼 뒤에서 연습 스윙을 하고요. 피니쉬도 끝까지 확실하게 해주시고, 연습 스윙도 피니쉬를 바로 내리지 마시고 어느 정도 자세를 잡아주고 내려와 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볼을 치러 들어가는 것이 잘 치는 사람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연습 스윙을 하고 방향을 보실 때도 이렇게 샤프트를 이용해서 샤프트를 이용하는 것도 잘 치는 사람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방향을 확실히 확인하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방향을 보는 것이 좀 더 여유 있어 보이고 신중해 보이죠. 실제로 많은 프로들이 샤프트를 사용해서 방향을 점검하고 방향을 확인하고 내가 칠 샷을 설계를 합니다. 그리고 어드레스를 본격적으로 하기에 앞서 클럽 헤드를 한번 공 뒤에 살짝 대보는 것도 잘 치는 골퍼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뒤에서 샤프트로 방향을 보는 것처럼 굉장히 여유 있어 보이고 신중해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능숙한 골퍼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남들에게 보이는 부분은 그렇기도 하지만 실제로 클럽 헤드를 대봄으로써 티 높이나 잔디의 상태, 그리고 지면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지면은 평평하지 않고요. 항상 변수가 있기 때문에 보기 좋다는 의미도 있지만 혹시 모를 실수를 방지하는 효과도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운드를 가보면 쭈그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티를 꼽거나 홀컵에 공을 꺼낼 때 이런 식으로 무릎을 굽혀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무릎을 굽히는 것보다는 허리를 굽혀서 하는 것이 조금 더 잘 치는 사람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허리가 좀 안 좋으신 분들, 허리 건강 상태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무릎을 굽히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이유가 아니라면 허리를 굽혀서 티를 꼽고요. 허리를 굽혀서 공을 꺼내는 게 좀 더 능숙한 골퍼처럼 보이기도 하죠. 이 밖에도 몇 가지 방법이 더 있지만 오늘은 좀 보기에도 좋고 그리고 경기력에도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부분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시고 실제 라운드에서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